십 년 보고 채찍이 다 내려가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화끈하잖아?
내가 당신 여자가 되고 싶어요.
은비 답이 내가 키워. 당신한테 못 보내. 답이 엄마랑 분리시키는 게 좋다는 의사 소견도 있어.
우린 유명 기업인의 셀럽이야. 남들 관심 받고 살잖아. 바람 당신이 폈잖아. 화낼 사람은 난데 왜 내가 이혼 통보를 받아?
장문희 선생님 소송 일정이에요. 소송 시작과 동시에 언론 퍼포먼스를 할 거예요. 강 회장 금고에서 제딕스 계약서 원본만 확보하면 더할 나위 없이 유리하니까.
한반도 김정철은 너무 걱정하지 마. 나한테 아무 짓도 못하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막을 테니까.
아, 이 남자 어쩌니.
말도 안 돼, 못 가, 어딜 가!
당신 손 찍음에 찔렸어. 내 몸에 절대 손대지 마.
결국 집을 나가버리는 윤겸.
김비서, 답이 볼모로 잡고 있어야 돼. 유치원 가게 차 대기시켜.
그리고 곧 엘와이 피해자 연대 이름으로 소송이 접수됩니다.
라엘이 엄마라는 그분 맞죠?
저는 십삼 년간 엘와이의 불법 비리, 비자금, 희생당한 희생자들에 대한 범죄를 밝히는 데 전재산과 인생을 바쳤습니다. 강윤겸은 한판노 김정철과 결탁해 십삼 년 전 제딕스를 불법적으로 빼앗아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차지했습니다. 강제 서명으로서 개인의 주식을 강제로 빼앗은 죄, 엘와이 반도체 화학물질을 개발하다 발암물질에 노출돼 죽은 청소 노동자와 연구원이 수십 명입니다. 노동자들의 억울한 죽음을 알리려다 의문의 죽음을 당한 연구원이 제 딸입니다. 팔천억 원의 비자금 업무상 횡령, 특경법 제삼 조 제일 항과 제이 호, 형법 제삼백오십육 조 등 열거할 수도 없는 수많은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저는 엘와이를 공중분해하고 최고 형량을 강윤겸, 한판노, 김정철 등이 받게 함으로써 정의를 세우겠습니다.
라엘은 자신의 정체를 윤겸에게 밝히려고 한 문희를 그냥 볼 수 없었단다.
누구 맘대로 보안 시스템을 바꿔!
그 방이 왜 선생님 거라고 생각해요?
절반의 권리가 있는 내 허락 없이 시스템을 바꿀 순 없는 거죠.
그래도 되죠. 신뢰를 깬 건 선생님이니까요. 잘못을 인정하면 찾아오세요. 장미의 집으로.
다비를 왜 내줘? 내 허락도 없이 누구 마음대로 다비를 보내!
회장님께서 직접 데리러 오셔서 당연히 괜찮을 걸로 생각했습니다.
라엘을 발견한 소라는 분노를 참지 못하는데,
내가 누군지 몰라?
회장님께서 김선빈 씨를 모시라고 지시하셨습니다.
돌고들 있네. 한 치 앞도 모르는 새끼들. 너희 싹 다 모가지야!
보람이 데리고 가 있어요.
가짜안치도 않게 어디서 사모님 행세야. 죽었다 깨나도 넌 절대 상류층이 될 수 없어. 허접한 년.
아직도 체감이 안 돼? 남편의 돈 지위 다 잃고 마음과 육신이 썩기 시작하면 그때 가야 하려나?
죽여버린다 너.
한소라가 운명을 바꿔줬다던 그 두 여자처럼 되는 건가?
대답 한마디도 못하게 만드는 라엘의 칼마디.
사모님이 받아들이기 힘들어하시죠?
이젠 괜찮아. 당신하고 함께 있잖아.
그년에 대해서 알아와. 약점 될 만한 건 스캔들, 결혼 전 남자 관계, 치명타가 될 만한 건 전부. 없으면 만들어서 갖고.
그리고 은평은 정철을 은밀히 불러내는데,
스위스 차명 계좌, 그거 당신 맞죠? 거의 모든 프로젝트에서 돈을 빼돌렸던 한판로 총리님께서는 알고 계신가? 이런 식이면 제우스 프로젝트 내가 믿고 참여해도 되겠어요?
그를 협박하는 이유는 딱 하나.
김선빈 씨는 날 돌봐주신 은인의 딸입니다.
그 강윤겸 회장하고 바람.
김선빈 씨는 내 가족이라고.
라엘 뒷조사를 막기 위해 문희는 어쩔 수 없이 라엘을 찾아갑니다.
강윤겸한테 라엘 씨 신분 폭로할 수밖에 없었어요. 라엘 씨가 강 회장 편에 붙으면 내 안전은 어떻게 하죠? 소송은 또 어떻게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보안 시스템을 바꾼다는 게 말이 돼요? 도로 돌려놔요.
소송은 막지 않겠지만 언론 노출 안 돼요. 법정에도 대리인만 보내요. 난 엄마의 진실을 알아야겠고 한소라가 죽는 꼴 봐야겠어요. 대가로 제딕스 계약서 원본, 강윤겸 비밀금고까지 넘길게요. 협상 아니고 협박입니다. 허락 없이 내 신분 오픈하면 같이 죽는 거예요.
라엘을 만나러 간 은평은 그곳에서 윤겸을 보게 됩니다.
입수한 장문희 씨 소송 초안, 내가 단도직입적으로 너한테 물어볼게. 강 회장한테 정말 복수심 뿐인 거니?
왜 그러세요?
나 정말 강 회장 좋아하는.
선생님에 이어 변호사님도 해요? 내 마음이 왜 중요한데요? 내가 해야 할 일을 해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신파 지겨워요 정말.
내가 신파 타령하는 것 같아 보여 지금?
십삼 년 전에 제 이름이 무슨 뜻인지 물으신 적이 있으셨죠?
수천 수만 갈래의 잘못된 길이 있는데 그런 길로 들어서지 않을 사람이란 뜻이야. 아무리 어려운 일이 닥쳐도 네 마음만 따라가.
마음의 길을 따라가고 있어요.
네가 정말 강 회장을 좋아한다면 너는 더할 나위 없는 고통에 빠지는 거야. 네가 그러지 않길 바래.
이미 그녀의 마음 윤겸에게 빠져버린 걸 그녀 자신만 모르고 있는 듯.
당신이 날 치유해 준 것처럼 이제는 내가 당신을 치유하기 위해 노력하고 싶어.
괜찮아? 안 다쳤어?
네, 괜찮아요.
라엘 씨 사랑이 그동안 쌓아올린 전부를 태워버릴 날이 올 수 있어요.
네가 정말 강 회장을 좋아한다면 더할 나위 없는 고통에 빠지는 거야.
어떻게든 복수를 해내야 하는데 사랑에 빠지다니. 죽을 만큼 힘들었던 라엘은 또다시 자해를 시도합니다. 유치원에 다시 나타난 라엘.
한소라 사모님이 많이 예민하신데.
엄마하고 떨어지고 저하고 지내면서 답이 표정이 밝아졌죠. 회장님하고 답이, 보람이까지 다 같이 지내요.
아, 네.
그 소식은 바로 소라의 귀에 들어가는데,
그년이 나타났어.
회장님 계신 곳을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소 확인하자마자 쏴.
네, 알겠습니다.
당연히 이것도 라엘의 작전.
누가 절 미행하는 것 같아요, 회장님.
여길 찾아내려는 거야.
유치원으로 돌아가는 척할까요?
내가 지금 유치원으로 갈게.
그것들 아직도 찾았어?
사모님, 저 마르코입니다. 사모님, 제가 은담리 씨와 잠자리 가졌습니다. 증거사진도 충분히 확보를 했고요. 약속하신 돈 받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야, 이 거지 같은 새끼들아! 꺼져!
그 윤겸이랑 바람 핀 여자 뒤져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더 조사해야죠. 예, 전방위적으로 더 뒤지려고 합니다, 형님.
그때 소라의 전화.
뭐? 윤겸이랑 그년이랑 동거를 해?
망치 어딨어?
이거 완전 딱 뉴스거리.
나와 이것들아! 나오라고! 이것들이!
이 시간 유치원으로 급히 쫓아간 윤겸. 하지만
다빈이? 무슨 일이야? 괜찮아?
유치원에 못 갔어요. 도로에서 위협을 받았거든요. 한판로 총리님, 김정철 씨가 흉기를 들고 왔어요.
결국 윤겸과 라엘의 찌라시가 돌기 시작합니다.
남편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한 거야? 잘못했습니다!
내가 벌어줄 수 있는 시간은 길어야 이 주 정도예요.
이 주면 충분합니다.
이혼 결심을 바꾸지 않는 윤겸.
본가에 안 계시고 이댁에 계시다고 해서요. 피고 한소라 씨한테 원고 강윤겸 씨가 접수하신 이혼 소송.
은평이 라엘과 친분이 있다는 걸 알게 되자 그를 부른 팔로.
가만둬야 됩니까?
근데 김선빈 씨는 저한테 가족 같은 사람입니다. 김선빈 씨가 힘든 일을 겪게 되는 거 제가 용납치 못합니다.
답이 없네. 이혼해! 되지 않을 판에 목매 뭐하냐? 윤겸이 저 새끼 막 갔어. 제딕스 반도체를 준 게 나야. 윤겸이나 엘아이는 아무것도 아니라 다 빼앗고 거지 만들어 쫓아내면 돼.
저 절대 이혼 안 해요. 그런 년한테 죽어도 그게 안 뺏겨요. 아빠가 망치 들고 간 바람에 이렇게 됐잖아요.
서 실장이 그 여자를 그렇게 아낀다면 이혼 맞소송밖에 없어. 이혼 소송으로 윤겸이 재산 다 빼앗아 오자. 소송 도와야지.
다 듣고 있었던 라엘은 깜짝 놀라는데.
두하나, 난 절대로 이혼 못해. 아빠하고 난 다른 길을 갈 수밖에 없어. 엄마 수술비 많이 절박한 거 알아. 수술해드려.
헐, 백지수표.
정말 감사합니다, 사모님.
나한텐 너밖에 없어. 네가 내 편이 돼줘야 돼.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년 잡아와. 아빠나 그이 몰래.
한판로 이혼 소송에 장훈 선생님 소송이 맞물리면 엘아이가 제딕스를 불법으로 빼앗은 게 세상에 알려질 거예요.
그럼 난 소송을 이용해서 엘아이가 제딕스의 상속자인 네 것이라는 걸 입증할게.
라엘의 계획은 성공할 수 있을까?
최대 규모 이혼 소송 가자. 국내 최대 로펌에 합동으로 의뢰해.
예.
이렇게 되면 윤겸은 나락으로 떨어질 텐데 라엘이 감당할 수 있을까?
기뻐했어야 맞잖아. 누굴 동정하는 거야. 코스모스.
가을이 오기 전까지 지구 반대편에 가서라도 구해올게. 코스모스는 어쩐지 당신을 생각나게 하거든.
라엘이 꼭 닮은 코스모스.
아빠 생각에 더 가슴이 아픈 라엘.
당신한테 상처가 있다는 걸 알아. 당신은 당신 마음을 따라가. 계절이 차기 전에 내가 코스모스를 찾아올게. 그럼 언젠가 당신이 꽃을 피워주겠지.
윤겸은 그날 밤 라엘을 어딘가로 데려갑니다.
이제 당신 없이는 난 살 수 없어. 사랑해. 나 강윤겸은 남은 생 당신만을 위해 살 것을 맹세합니다. 내 목숨을 잃는다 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라엘의 계획은 모른 채 고백하는 윤겸. 어떡하니?
만약 내 마음이 복잡하면 어떡해요?
진실된 마음을 따라가면 돼.
눈앞에 있는 이 남자가 사랑하는 사람임을 신 앞에 대답할 수 있습니까? 나를 사랑해.
네.
라엘 씨 사랑이 그동안 쌓아올린 전부를 태워버릴 날이 올
너는 더할 나위 없는 고통에 빠지는 거야.
사랑, 사랑, 사랑.
강겸은 이미 마음을 줬어요. 그놈을 잔혹하게 망칠 수 있다는 뜻이죠.
눈앞에 있는 이 남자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혼란에 빠진 라엘은 그대로 쓰러지는데.
선빈아, 선빈아.
당신과의 만남이 지독한 원죄를 낳고 말았다. 사랑하는 남자를 내 손으로 죽이는 원죄.
겨우 정신을 차려보니
당신이 가족과 등지게 하고 싶지 않아서 연락드렸어. 마실 것 좀 가져올게.
라엘 씨가 쓰러지는 모습을 봤어요. 못 견디기 힘들었던 거겠죠. 난 하나만 알았지 둘은 몰랐네요. 사랑에 빠졌다고 원망했지. 사랑하지 않으려고 죽을 힘을 다하는 줄은 몰랐어요. 마음을 따르고 싶다면 한 사람한테만 원망을 들으면 돼요.
자신의 고통을 이해해버린 문희의 말에 더 복잡해진 라엘.
은담리 씨? 나 한소라. 아, 언론사 사주딸이 그런 거 믿으면 어떡해? 맞서서 온 쇼맨십이고 우리 절대 이혼 안 해. 그 여자 보람 엄마 맞아요.
보람 엄마 맞구나. 둘이 언제부터였어요?
담리 씨 친정에 단독 취재 허락할게. 춤추면서 남자들이랑 놀아난 거 평소 행실에 대해서도 넘길 테니까 독점을 한번 내봐. 사람들 자극적인 거 좋아하잖아. 자료 만든 거 은담리네 언론사로 보내.
소라는 이 순간을 뒤집을 반전을 준비하는데
기어 나오지 않고 못 베길걸.
김선빈과 회장님 어디 있는지 찾았습니다.
어딨어 지금?
회장님 별장에 와 있습니다.
납치하다 죽어버려도 상관없어. 무조건 끌고 와.
나한테 숨기는 당신 비밀이 뭐야?
그런 거 없어요.
아무리 숨기려 해도 자해한 흔적까지 숨길 수 없었던 라엘.
당신이 숨기는 걸 말해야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어.
한소라 측에서 라엘에 대해 총공세를 시작했어요. 유부녀의 행실이 어떻네 하면서요. 이런 식이면 엘아이 공중분해까지 가기도 전에 라엘이 신분이 들통날 텐데요. 강 회장하고 있을 때 덜컥 들키기라도 하면 어우, 끔찍합니다.
은평을 만나 라엘에 대해 알려주는 문희.
자살 시도를 했었군요.
부모님 사고 이후 공황장애가 심각했어요. 지금도 치유됐다고 보기 어려워요. 강 회장하고 같이 있는 라엘을 봤는데 자해를 다시 시작했고요.
사랑하는데 인정할 순 없고 그 남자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니 마음이 오죽하겠습니까? 나는 라엘이를 이용해야 하지만 사람 죽는 꼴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아예 서울로 돌아오지 말라고 하세요.
은평은 그녀에게 달려갑니다.
네 걱정 안 하게 하고 싶으면 강 회장에 대한 마음 접어. 두고 볼 수도 없고 방해할 수도 없고 장문희 씨처럼 두 사람 멀리 떠나라고는 더더욱 못해. 그래서 미치겠다고!
언론 대응할 필요 없다고 했잖아. 뭐라고 하든 무시해. 티에프팀 업무 지시는 내가 따로 내릴 테니까 팀장만 나한테 연락하라고 그래.
은평이 떠나고 위험에 빠진 라엘. 수상함을 느낀 은평이 다시 돌아오고.
나한텐 내 존재보다 더 소중한 사람이야. 그냥 네가 무사했으면 좋겠다.
라엘 대신 칼에 찔린 은평.
변호사님, 괜찮으세요?
대통령 비서실장을 찔렀다 지금.
서은평을 건드려? 서 실장이 네 얼굴 봤어?
아, 아, 아마 못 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일을 그따위로 해! 아, 미치겠네 진짜.
찾아온 남자 얼굴 기억해?
중요한가요? 사모님이 그 남자든 다른 남자든 더 보내는 건 일도 아니겠죠. 나야말로 전면전이에요. 숨어 다니면서 내연녀 프레임 다 뒤집어 쓰는 거 더 이상 안 한다고요.
그래, 결심했어. 바로 존재감을 심어주기로.
우리의 미래 전략을 발표하겠습니다. 미래 전략 기획실로 통칭하며 총책임인 엘아이페이 상장 당시 총지휘한 김선빈 씨입니다.
반도체 실리콘 웨이퍼입니다. 팔 인치 웨이퍼 파운드리 공장을 부활하자고 제안합니다. 엘아이는 십삼 년 전 인수합병한 천재기업인 이태준 씨의 팔 인치 반도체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top five 반도체 생산 공장들이 엘아이에 독점 계약하겠다는 계약서입니다. 대반전의 기회로 삼겠습니다.
전략기획실을 내줘? 거긴 회사 심장부야. 이 자금 이거 보고 전부 알게 된다고! 그 여자가 엘와이에는 절대 협조 안 하던 반도체 공장 top five를 끌어왔어. 이게 평범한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이게?
급한 대로 이혼 소송 규모를 늘리기로 결정.
십조 원입니다.
내 인생에 이혼은 없다고요. 내가 그년 세상에서 날려버릴 거라고요.
정신 차려 이년아.
옛날 그 여자들하고는 달라. 대한민국이 전부 너랑 그년 얘기. 이 판에서 그년 잘못 건드리면 옛날 것까지 다 들통나.
다행히 회복 중인 은평.
너 모르고 사는 것보다 지금이 훨씬 나아. 사랑은 소유하는 게 아니라는 말 왜 나왔는지 알겠다.
은담리 여지하고 하룻밤 자. 누구하고든 먼저 해내는 사람이 차지하는 거야.
착수금 각각 일억, 삼억, 성공하면 구억을 걸었습니다. 남자 쪽에서 비디오를 갖고 있습니다.
어떡해!
은담리 사모님 동영상 어딨어?
엘와이그룹 한소라 사모님을 성범죄 교사죄로 고발하러 왔습니다.
소라, 라엘에게 또 당했다. 이젠 당당히 소라 앞에 나타난 라엘.
이거 현실 아니지? 뭐 하는 거야? 쟤 내보내!
놔! 사모님!
바깥으로 모셔.
내 집이야. 네가 뭔데 나가라 말아야!
그럼 끌어내.
이거 안 놔!
자신의 집에서 쫓겨난 소라.
사모님과 얘기 끝났어요. 짐은 친정으로 보냈고요.
자식 낳아서 기뻤고 애들 보면서 행복했잖아요, 여보. 나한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요, 여보.
이미 늦었어.
그년이랑 살면 다를 것 같아? 뭐 육체적인 거? 그게 얼마나 간다고. 살다 보면 정 떨어지고 질리는 거 다 똑같아.
당신과 난 정략 결혼이었지만 난생 처음 순수한 마음으로 오로지 사람만 봤어. 전혀 달라. 내 재산 줄게.
나 돈 필요 없어요, 여보. 나 당신을 원해. 내 인생의 남자는 당신 하나야.
집서 사모님 모시고 가.
맞아.
차갑게 변해버린 윤겸을 본 소라는 현실을 인정할 수가 없는데.
삼평일까지 터지면 난
책임지고 맡겠습니다. 기운 차리세요, 사모님.
됐어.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 다시 또 결심.
김선비는 외국 거주하다 칠 년 전 장문희와 합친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서은평 실장 보육원 출신이었습니다.
보육원 출신인데 부모끼리 친했다고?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름이 뭐라고? 그녀 이름이.
장문희입니다.
왜 낯설지가 않지? 생각났어.
당신 주재로 티에프팀 회의가 있다고 하지 않았어?
그거 내일로 미루면 돼요.
회사에서 당신이 필요해.
오늘만요. 다비가 마음에 걸려서 그래요.
윤겸은 뭔가 의심스러운 듯.
숨바꼭질 할까?
좋아요. 제가 술래할게요. 하나.
보람이가 찾는데 선수잖아. 절대 못 찾을 곳은 딱 하나인데?
바로 이 비밀번호를 노리고 있었던 라엘.
놀이터에서 놀고 싶다네요. 전 통화할 데가 있어서.
알겠습니다. 수기로 기록한 제부책을 보관하는 금고가 있다는 정보가 있어요. 금고만 찾으면 제딕스 반도체 제부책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 순간 라엘의 눈에 들어온 이것 때문에 아빠가 죽음을 당했었던 아픈 기억에 괴로워합니다.
멋있다.
그런데 그때
지금 뭐해? 뭐 하는 건지 묻고 있잖아.
언제 오셨어요?
여기를 어떻게 알았어?
숨바꼭질을 했는데 다비가 여기로 들어왔어요. 당신한테 혼날까봐 정리하고 있었어요.
순간 라엘의 말은 거짓말이라는 걸 눈치챈 윤겸.
잘못했어요.
라엘, 이 상황을 어떻게 할 거지? 한편 위험에 빠진 문희.
금고에 들어간 절 강 회장이 봤어. 제딕스 계약서 원본을 가지고 나오지도 못했고요.
들킨 거야? 너 의심하니?
선생님, 비밀금고에서 확보한 사진을 우선 전송할게요.
문희는 소라에게 잡혀있는 중.
여기가 어딘지 알겠어? 나야 뭐 처음이지만 딸 때문에 자주 와봤겠지. 딸이 죽은 엘와이 반도체 연구원 맞지? 아, 나 기억력 괜찮네. 수수께끼 푸는 시간을 좀 갖자고? 자기 딸이 죽었다고 항의하던 여자한테 왜 갑자기 딸이 또 생겼어? 뭐야 너하고 김선빈. 가짠치도 않은 연구원 하나 죽은 게 억울해서 복수랍시고 깽판 치러 온 거야? <laughs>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화끈하잖아?
이 찝찝함이 뭔지 설명해 줄 수 있겠어? 난 당신한테 미쳐있지만 바보가 된 건 아니야. 내 찝찝함에 대한 답을 내가 찾게 만들지 마.
나 그이 그년을 동시에 만나고 싶은데.
간만에 생기 있는 모습을 되찾은 소라. 뭔가 확실한 걸 잡은 듯.
하찮은 서민 계집애가 용됐다고 해야 되나? 넌 이제 끝났어. 이,
결국 라헬의 정체를 알아버렸다.
표정 봐. <laughs> 아, 나 십 년 보고 채찍이 다 내려가네.
한자리에 모인 세 사람.
당신 이 여자가 누군지 모르지. 내가 알려줄게요. 김선빈의 고등학교 입학사진인데 이름이 다르더라고. 이, 라, 에.
십삼 년을 준비했던 인생을 건 복수. 그녀의 복수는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tvN 드라마 이브 매주 수요일 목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시청하세요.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